앞니나 심미적인 부분, 그냥 비워둘 수 없는 곳이 빠졌을 때 임플란트가 들어가기 전까지 해놓을 수 있는 것으로 첫 번째 와이어 덴쳐, 두 번째 옴니백이 있습니다. 와이어 덴쳐는요, 첫 번째 비심미적입니다. 철사 고리가 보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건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. 말하거나 웃을 때 잇몸이 많이 보이는 사람의 경우는 많이 보이나 그렇지 않으면 안 보이기도 합니다. 두 번째요, 밥 먹을 때 끼고 먹습니다. 먹고 난 다음에는 빼서 반드시 씻어야 합니다. 뼈이식 환자분의 경우 저걸 하면 뼈이식 부위가 눌러져서 결과가 안 좋을 수 있습니다. 옴니백은요, 첫 번째, 와이어 덴쳐보다는 심미적입니다. 고리가 보이지 않으니까요. 두 번째, 밥을 먹을 땐 주로 빼고 먹습니다. 간혹 끼고 식사하시는 분도 있긴 합니다. 뼈이식 환자분의 경우, 경우라도 뼈이식 부위가 눌리지 않습니다.